컴퓨터는 이제 떼려야 뗄 수 없는 생활 속 필수품으로 자리 잡았다. 많은 혜택을 주는 편리한 도구임에 틀림없지만 그 부작용 또한 만만치 않다. 특히 절제력, 통제력이 부족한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는 컴퓨터 및 인터넷 사용에 대한 지도가 반드시 필요하다. 하지만 아직도 수많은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제대로 된 통제를 받지 못하고 인터넷 오남용, 게임 중독, 전자파 과다 노출로 인한 피해를 입고 있다. 이러한 피해를 최대한 줄여보고자 마련한 것이 바로 인터넷 빛명상이다. 이는 인터넷에 접속해 컴퓨터를 사용하기 전 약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빛명상을 할 수 있도록 만든 프로그램인데 다양한 상황에서 요긴하게 활용되고 있다. 한 고등학생이 이유를 알 수 없는 고통을 호소하며 찾아온 적이 있다. 눈을 감으면 눈앞에 무언가 번쩍이는 잔상이 느껴져 잠을 제대로 잘 수 없다고 했다. 뿐만 아니라 학교에서 특별한 이유를 알 수 없는 쇼크로 정신을 잃는 경우까지 생기니 예민한 사춘기 여학생으로서는 그런 자신의 모습이 혹 친구들에게 이상하게 보이지나 않을까 더 큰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다. 병원에 가보았지만 정확한 원인조차 알 수 없어 더욱 난감한 상황이었다. 아이에게 비브이아이아이티를 주며 살펴보니 잠시도 손에서 놓지 않는 휴대전화와 컴퓨터 사용이 바로 문제였다. 전자파에 과하게 노출되면서 나타난 부작용이었던 것이다. 이후 그 아이에게 매일 컴퓨터를 사용하기 전 약 오 분 동안 인터넷 빛명상을 하게 했다. 또한 휴대전화를 비롯해 사용하고 있는 모든 가전제품에 초강력 칩을 붙여 전자파를 차단시켰다. 그러자 차츰 아이의 쇼크 증상이 사라지며 안정을 되찾게 되었다. 또 한 중학생 남자아이는 게임 중독으로 심각한 문제를 겪고 있었다. 성적이 떨어지는 것은 물론 매사 짜증이 많고 공격적인 성향이 나타났다. 또한 장시간 컴퓨터 앞에서 바르지 못한 자세로 있다 보니 척추가 굽어지는 척추만곡증이 나타났다. 이 아이 역시 꾸준히 빛명상을 하게 하고 특히 컴퓨터 사용 전 반드시 인터넷 빛명상을 하게 했다. 시간이 흐르면서 아이는 차츰 게임 중독에서 벗어나 제자리를 찾게 되었다. 비뚤어졌던 골격도 정상으로 회복되었다. 이처럼 청소년들은 물론 생활 속에서 컴퓨터와 인터넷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마련한 것이 바로 인터넷 빛명상이다. 누구든 인터넷에 접속해 오 분 정도의 짧은 시간에 인터넷 빛명상을 하면 전자파로부터 심신을 보호하고 생활에 활력을 더할 수 있다.